이 새벽에 나오신 성도님들과 온라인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장례 일정으로 출타하셔서 오늘도 제가 말씀을 대신하여 증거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하루하루를 사실 때 밥을 안 먹으면 어떻게 되십니까? 배가 고프고 또 힘이 빠지고 결국 아무 일도 할 수 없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무려 40년 동안이나 살았습니다. 농사를 지을 수도 없고 또 가게에 가서 음식을 살 수도 없는 환경이었던 거죠. 그런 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먹이셨을까요? 오늘 이 출애굽기 16장에 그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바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습니다. 출애굽기 16장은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탈출한 지 정확히 한 달 30일이 지난 시점입니다. 배가 지치고 몸이 지치고 배고픈 이 백성들이 애굽의 시절들을 그리워하면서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하늘에서 이 만나를 내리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고 그렇게 40년 동안 만나를 공급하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만나를 단순히 공급만 하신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중요한 명령을 주셨는데 바로 오늘 출애굽기 16장 마지막 끝에 절을 보면은 이 만나를 어떻게 하라고요? 항아리에 보관하라고 명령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왜 이 만나를 항아리에 보관하라고 하셨을까요? 바로 이 질문을 가지고 이 새벽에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31절을 보면 만나의 맛이 어떻다고요? 꿀과 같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만나가 단순히 생존을 위한 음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이 달콤한 은혜, 하나님의 공급이었다는 표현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만나를 먹지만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한 오멜, 약 2kg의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서 간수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왜 이것을 간수하라고 하셨을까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날마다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얼마나 쉽게 잊어버리는 존재인지 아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면서 굉장히 놀라웠고 그 기적으로 인하여서 흥분된 상태에 있었겠죠. 또 그 만나를 처음에 내리셨을 때 감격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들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나중에는 오히려 왜 맨날 이 만나만 먹어야 합니까? 라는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감격들, 그 기쁨들 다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모든 그 감각들, 기억들이 흐려지고 무뎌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것을 보관해서 기억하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기억하지 않으면 감사도 사라지고 믿음도 약해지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를 살아갈 때 지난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만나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기억해 보시기를 소원드립니다. 건강, 직장, 관계, 사역, 작은 기도의 응답까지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는 것이 신앙의 첫 걸음임을 기억하시기를 다시 한번 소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보관하고 기억할 수 있을까요? 단순히 머릿속으로만, 내가 가지고 있는 기억력으로만 더듬어서 그것을 생각해내기에는 부족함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적절한 도구들을 활용해야 됩니다. 가장 손쉬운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날마다 우리가 일기를 쓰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감사, 그 만나에 대한 그 기억들을 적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젠가 내가 그 흔적들을 훑어볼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일하셨던 것들을 다시 한번 상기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일기를 다 쓰시나요? 저도 잘 안 씁니다. 잘 안 쓰는데 노력하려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날 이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을 남길 수 있는 좋은 도구들이 너무나도 많이 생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즘에 무엇을 활용하죠? SNS를 통해서 자신의 일상을 남깁니다. 사진으로, 글로, 영상으로 내가 먹는 것, 입는 것, 사는 것, 또 여행하는 것들을 남기고 있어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이 좋은 도구들을 통해서 우리가 받는 은혜의 흔적들을 남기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온세계 교회에도 SNS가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이라는 사진과 글을 업로드하는 계정이 있어요. 다 한 번씩 본 적 있으신가요? 네, 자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SNS를 들어가면 우리 온세계 교회가 그동안 진행했던, 그리고 앞으로 진행할 사역들에 대한 사진과 계획들을 계속해서 업로드하고 있어요. 올리고 있어요. 왜 그 일을 하고 있을까요? 왜 우리 온세계 교회는 그 일에 시간과 또 여러 가지 물질과 에너지를 투자하면서까지 굉장히 번거로운 일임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하고 있을까요? 바로 우리 온세계 교회가 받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 은혜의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그곳에 그러한 시간들을 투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께서 지난 20년 동안 또 지금도 앞으로도 우리 온세계 교회를 통해서 일하실 것이 무엇인지를 어떤 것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은혜의 흔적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바로 그 도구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다는 거죠. 저는요, 이것이 우리 개인의 삶에도 똑같이 작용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받고 있는 은혜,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소소한 은혜와 그 감사의 흔적들을 매일매일 남길 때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기억이 날 때마다 꺼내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 개인의 삶을 통해서 일하고 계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이 만나를 간수하라고 하신 이유는요, 그 은혜를 대대로 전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은혜를 대대로 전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이에요. 은혜는 기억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세대로 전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이 한 세대에서 멈춰버리면요, 그 가정과 공동체는 하나님을 점점 잊어버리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의 역사도 그랬죠. 이스라엘이 광야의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새로운 세대가 그 가나안에서 생활을 시작할 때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하나님을 망각하는 세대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만나의 항아리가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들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다는 것이에요. 바로 그들을 붙잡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만나 항아리였다는 것이에요. 물론 이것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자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만나의 항아리를 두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바로 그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우리 세대에게, 또 우리 나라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들을 경험하도록 또 기억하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온세계 교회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은혜를 계속해서 차곡차곡 쌓아가는 것입니다. 그 흔적들을 남기는 것이에요. 물론 그것이 첫 번째로는 우리 자신에게 유익이 될 수도 있겠지만, 두 번째는 바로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후손들이 우리가 살아온, 우리가 경험한 은혜의 흔적의 그 토양 위에서 살아갈 때 그들이 받고 있는 고통과 고뇌와 그 역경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온세계교회 성도 여러분, 그 은혜의 흔적들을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차곡차곡 쌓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만나가 있을 겁니다. 그 은혜를 당연히 여기지 마시고 그 은혜를 날마다 그 흔적들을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보관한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시기를 소원드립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다음 세대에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만나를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간수하고 보관하며 다음 세대에 전승해야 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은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신 만나를 당연하게 여겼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공급하심과 인도하심을 당연하게 여기며 불평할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에 받은 은혜를 깊이 새겨 날마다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신앙의 흔적을 남기게 하셔서 그 받은 은혜를 기록하고 간증하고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흔적을 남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그 은혜가 나만의 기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유산으로 전해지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해외나 타지 또 교회를 그리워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직장과 사업, 가정 안에 크고 작은 일들로 힘겨워하는 성도들, 온세계교회를 통해 받은 은혜의 흔적을 그들이 꺼내볼 때마다 회복과 치유가 있게 하시고 다시 일어서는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많은 이들이 다시 그 온세계교회에게 주신 그 은혜를 통하여서 그것을 기억할 때마다 새 삶을 살게 하시고 새로운 인생을 누릴 수 있는 모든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